자, 오늘 이제 더 킬러스 수학 이 이 번 문제입니다. 아, 올해 수능 문제입니다. 아, 선생님 이 문제 보면 약간 음, 이십일 번 문제죠. 준킬러 문제고. 아, 이게 수능이야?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요새 수능이야? 뭐 이런 느낌? 어, 문제 굉장히 단순하죠. 근데 좀 되게 독특해요. 그냥 해석만 잘하면 되는데 이렇게 요즘에 내는 것 같아요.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고 두 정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프일의 최대값을 구하래. 그죠? 그럼 에프일은 일단 뭐 저기다 일 넣은 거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오죠. 그럼 얘 최대값 구하라는 거거든. 자, 근데 지금 밑에 조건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하여 x가 알파로 갈 때 얘분의 a의 값이 존재한대. 근데 이 알파가 뭔지는 잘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일이다. 그럼 일에 대한 뭐 얘가 수렴할 수 있죠. 에프일이 뭐 삼이야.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얘는 에프삼이니까 에프삼이 오야. 그럼 뭐 수렴할 수 있겠지. 그럼 당연히 존재하는 거 아니야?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얘가 영으로 갔을 때죠. 영으로 갔을 때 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얘도 영으로 가야 된다. 뭐 이 문제 아니겠어? 근데 삼차함수는 항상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언젠가 한 번은 만나지. 이렇게. 한 번은 무조건 만나잖아. 물론 이렇게 세 번 만날 수도 있지만. 그러면 이 한 번 만나는 점을 내가 알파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무조건 인수로 적어도 하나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갈 수밖에 없거든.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는 데가 존재한다는 거야, 얘가. 무슨 말인지 가죠? 그러면 얘가 만약에 알파가 영으로 간다면 얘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누구도 영으로 가야 돼? 그러니까 F 알파가 만약에 영으로 가면 F 누구? 이 알파 플러스 일도 영으로 가야 돼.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했다가 여기도 이 알파 플러스 일이 영으로 가야 되죠. 그래서 제가 수렴하잖아. 무슨 말인지 가요? 어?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갔다고 치자. 여기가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갔어. 이 알파 플러스 일이 갔어. 그러면 잠깐만, 얘를 좀 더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갔다고 치자. 여기가 이 알파 플러스 일이야. 그럼 수렴해. 근데 문제는 얘가 일일 때 얘가 삼이라고 치면 삼일 때 영으로 가니까 여기다 얘가 알파가 이제 삼으로 바뀌잖아. 그럼 삼일 때 얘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몇일 때? 여기다 삼 넣으면 칠일 때도 영으로 가야 되잖아. 다시. 그러니까 아, 일일 때 얘가 영으로 가면 삼일 때도 영으로 가야 돼. 그래서 삼일 때도 영으로 갔어. 그러면 삼일 때 영으로 가면 칠일 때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어디가 또 칠이어야 돼? 여기가 칠이어야 돼.
그럼 좀 이상하죠? 그러면 칠일 때 영으로 가면 얘가 또 칠로, 이게 칠이면 칠일 때 영으로 가면 십오일 때 영으로 가야 되잖아. 근데 더 이상 교점이 있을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 그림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이렇게 되면 계속 누군가 영으로 가면 얘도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야 되잖아. 그죠? 아, 선생님 그럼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음, 이거 안 돼. 말도 안 돼. 그죠? 이렇게 해놓고 얘가 이렇게 접하면 되겠네요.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이 알파 플러스 일. 이것도 안 되죠. 여기 누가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면 칠이 영으로 가야 된다니까. 그래서 접해도 안 되는 거야. 이런 상황들은 다 안 되는 겁니다. 선생님 그럼 이럴 수도 있잖아요. 알파가 이 알파가 이 알파 플러스 일이 얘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이게 언제냐면 알파가 넘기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쪽에 이 알파 플러스 일이 있거든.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예를 든 것들은 두 번째 사실 풀이고요. 얘네들은요. 첫 번째는 알파보다 이 알파 플러스 일이 더 클 때야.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예요. 넘기면 이거죠. 이 첫 번째인데 이럴 때도 안 되지만 이것도 안 되죠. 왜냐하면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서 이렇게 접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니까. 왜냐하면 얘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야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몇인가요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몇이야? 마이너스 삼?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삼 맞나요? 그죠? 다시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다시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삼일 때 영이잖아. 그럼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오죠. 그럼 마이너스 오에서 또 영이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여기서. 그럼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자, 이 알파 플러스 일이 이렇게 오른쪽에 있건 왼쪽에 있건 안 된다고. 왜? 뭐가 여기 생기는 순간 여기 생기면 이쪽에 더 생겨야 된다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그럼 뭐였다는 얘기야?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었다는 얘기니까 알파랑 이 알파 플러스 일은 같았다는 얘기예요. 선생님, 설명을 길게 했지만 처음부터 딱 다시 사실 느꼈어야 돼. 얘가 영으로 가면 이 알파 플러스 일도 영으로 가야 되는데 만약에 얘랑 얘랑 다르면 그 다음도 계속 영으로 가는 게 생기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. 따라서 결론. 따라서 결론 알파와 이 알파 플러스 일은 같았다는 결론이고 따라서 알파는 몇이었다는 얘기야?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지 얘가 마이너스 일, 얘가 마이너스 일 때 영으로 가죠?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이면 얘도 마이너스 일이거든. 그죠? 그럼 에프엑스는 어떤 식이었던 거예요? 에프엑스는 알파 아니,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는 거죠. 그럼 나머지는 뭔데요? 모르는데.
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 하나만 근이었던 거야. 이렇게 삼중근이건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서 허근 두 개건. 근데 삼중근이면 말이 안 되는 게 어, 이거의 세제곱이었다는 얘기잖아. 그럼 이거 전개하면 x세제곱해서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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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일이죠. 근데 문제에서 친절하게 마지막은 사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아니야. 삼중근은 아니니까. 자, 얘는 어떤 모양이었던 거냐면 x 플러스 일에 나머지 x제곱. 어, 얘가 지금 식이 x 문제 읽어보면 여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사니까 그러니까 요건 아니고요. 요거였다는 얘기죠, 그림이. 자, 전개하면 여기는 a 마이너스 일에 x가 있어야 되죠. 그래야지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에이엑스제곱이 되죠. 그리고 저 뒤에는 사여야 돼. 요렇게 됐겠네. 얘가 허근을 갖는 이 차식이야. 그리고 비엑스는, b는 뭐냐라고 얘기하면 요렇게 요렇게 곱한 거니까 b는 a 플러스 삼이죠. 그죠? 그럼 b는 a 플러스 삼이고요. 첫 번째 b는 a 플러스 삼이고 그 다음에 얘에 대한 판별식 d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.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고. 얘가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보다 작다니까 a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고. a는 마이너스 삼에서 오 사이. 이거의 정수인 거죠. 아까 정수라고 그랬으니까. 그 다음에 에프일의 최대값은요. 에프일이 아까 a 플러스 b 플러스 오였고요. b가 지금 a 플러스 삼이니까 그걸 여기다 딱 쳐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팔. 이거의 최대값. 그러면 정수 a니까 얘가 최대는 사야. 여기다 사 넣으면 되겠네. 그럼 팔 더하기 팔이니까 몇이야? 십육이 정답이었던 문제인 거죠. 자, 이런 문제였던 거예요. 수능 문제. 준킬러. 그러니까 풀이는 사실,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죠? 이렇게 돼 있으면 <coughs> 이렇게 돼 있으면 음. 요, 요게 핵심이었던 건데, 아, 이거 영분의 영꼴에 관한 문제인 것 같고, 얘가 영으로 가면 얘도 영으로 가야 된다. 그죠? 그러면 얘랑 얘랑 같은 경우와 다른 경우가 있을 거라는 거죠. 다르면 안 된다는 거야. 다르면 교점이 세 개 이상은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안 된다. 그죠? 그래서 교점은 하나 있어야 된다는 문제였고, 선생님 사실은 맨 처음에 이 문제인 줄 알았어요. 이건 원래 이렇게 삼중근 이런 걸 많이 물어보거든. 근데 그게 아니라 허근을 물어봤던 문제예요. 나머지 애가 허근을 가져야 된다. 네, 계산한 문제였습니다. 자, 매우 좋은 문제죠. 요즘 스타일 문제. 자, 정리하세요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